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 경제의 희망 이백칠십만 소상공인과 함께합니다. 소상공인 플러스 오후 여덟 시 왕종근입니다.
안녕하세요. 김현주입니다.
직장인들 가운데에는 좀 고참이 되면 아, 내가 이 회사를 그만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은근한 압박을 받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.
네. 음, 그렇죠.
그래서 직장인들이 피부로 느끼는 체감 정년이 사십팔 점 이 세라고 하네요.
아이고, 사실 사십팔 세라면 그동안의 연륜과 또 경험을 발휘해서 한창 일할 나이잖아요.
예.
참 안타깝습니다.
그렇죠.
그만큼 정년 보장이 잘 안 되고 있다는 그런 얘기죠.
음. 직장인의 약 절반이 고용 상태에 불안감을 느낀다고 대답을 했습니다.
음,
특히 올해부터 십 년간 베이비붐 세대의 은퇴가 막 시작이 됩니다.
네.
그래서 은퇴 후에 내가 뭘 해야 되는가 진로에 대한 고민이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.
그래서 직장 은퇴 후에 창업 전선에 뛰어드신 분들이 부쩍 많아지고 있는 현실인데 창업 경험이 전혀 없는 우리, 어, 은퇴자들이 어떻게 하면 사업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요?
예.
오늘 그 고민 함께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
분위기에서 정통 이탈리아 음식과 질 좋은 와인을 맛보기 위해 찾아온 사람들.
맛있고 달콤하고 네, 제 입에 딱 맞는 것 같아요.
이탈리아 본토에서 즐기는 음식 맛 그대로, 그리고 철저한 관리로 제대로 된 맛을 유지하는 와인까지. 미식가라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명소 중에 한 곳으로 자리 잡은 이곳.
가격도 비싸지 않고 또 이 전혀 초, 초보자라도 어 뭐 음식을 고르고 또 음식에 맞는 와인을 고르고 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도록 하는 것이 저희가 이제 가장 큰 장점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.
수십 년 경력의 직장인에서 멋진 사업가로 변신한 김건기, 조동천 사장. 은퇴 창업자들의 꿈이기도 한 그들에게서 실속 있고 실감나는 사업 이야기 지금부터 들어본다.
하시게 된 계기도 한번 들어볼게요.
아, 우선은 뭐 무엇을 해야 되겠다라는 것보다는 이제 어떤 걸 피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.
음.
아, 그래서 우선은 뭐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좀 많다 보니까 이제 계절의 영향을 받는 걸 좀 피해야 되겠고, 또 한국 사람도 특히 트렌드에 많이 민감하다 보니까 유행을 많이 타는 것도 좀 뺐습니다.
음. 어.
그 다음에 뭐 장사를 잘해도 계산해보면 남지 않는 것도 많습니다.
예.
아, 그래서 이제 이 마진이 박한 것도 제외를 시켰고, 어, 어, 그래서 또 우리나라는 여성들의 이제 의사결정권이 무척 그 또 광범위합니다.
아, 그렇게 다 빼도 할 게 있던가 보죠? 예.
아, 지금도 그렇지만 앞으로는 더 심할 거라고 보고, 그래서 이제 일단은 여성 그 이제 그 이 선호도가 높은 쪽으로 어, 좀 축소를 했고, 어, 그리고 이제 또 이 뭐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는 좀 제외를 시켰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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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그래서, 어, 진입 장벽이 좀 있는 걸 좀 선택을 했고,
예. 이것저것 다 빼시는 걸 보고 지금 전문가는 거 참 신통하시다 하고 지금 웃고 계십니다.
음. 어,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성장 가능성을 봤, 봤던 겁니다.
예. 예.
그래서 뭐 제품이나 업종이나 모든 것은 라이프 사이클이 있는데, 이제 도입기가 있고, 이제 성장기, 성숙기, 쇠퇴기를 이제 넘어가죠.
음,
그래서 뭐 성장기 끝무렵에 있는 거나 성숙기에 접어든 건 과감하게 이제 제외를 시켰습니다.
제외시키시고.
힘들잖아요, 그죠? 두 분 가는 지금 갖고 계십니까? 집에 있습니까?
예, 잘 보호하고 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간슬개는 집에. <laughs>